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먼저. 두 글자 이행시 십구 금으로.
아,
그냥 그냥 무작 시작이야.
아, 저, 어.
어, 안 내면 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진거가
이겼어?
좋지.
졌어?
어, 나보다 나보다.
라면. 라.
라면 먹고 갈래?
면.
면 불기 전에 끝내줄게.
아, 근데 생각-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제가 초야, 초야, 처음이잖아.
첫 게임이니까.
오케이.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맞습니다. 아.
기본주? 기본주 정도.
음, 기본죠. 바로, 바로 제시어 주면 돼.
자, 내 차례야?
음.
아,
식양이니까. 어.
휴지, 휴, 지.
지금 싸버렸네.
음. 어, 오케이, 엎, 오케이, 엎드리고, 엎드리고, 엎드리고.
오케이, 인정. 어, 기발했어. 어. 기발, 기발, 기발했어.
음,
오케이, 바로 주세요. 제시어.
내가 주는 건가?
어.
음.
오케이, 한다. 어, 생수, 생,
생리 끝났어?
수.
수콩, 수콩, 수콩.
아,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웃긴데? 아, 이거, 이거 쓸 수 있어?
아! 어?
쓸 수 있어?
이.
어,
쓸 수 있어?
<laughs> 너, 너 이거 엄마 본다며.
써야지, 써야지. 어? 아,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어.
아, 네. 아, 아, 이거 진짜 괜찮았다.
어, 자, 자. 아, 진짜 조금 더.
아니, 근데 나는 이제 생수 던져주고서 그, 그게 나올 줄 몰랐네. 그 단어가 왜 난 생각이 안 났지?
아, 지렸다.
간다. 치킨. 치.
치킨 시켜놨어.
킨.
야, 킨이 뭐가 있어.
이건 안 되겠다. 혼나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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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술, 술 브레이크.
나한테 치킨 해봐. 아, 이거 어차피 자른 거지.
아, 오케이. 자르고 있다.
오케이.
어, 어.
어, 치킨 해봐.
치.
치킨 지금 시켜놨어.
킨.
킨즈파클 레인저스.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야, 이런 거 좋다. 이런 거 좋다.
<laughs> 어차피 생각 안 나잖아.
아.
괜찮지?
순살, 순,
순둥순둥하네.
살.
살색 스태킹인가?
소주, 소주, 소주 있잖아요.
소소소소
어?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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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어?
소소소소소소 소소소.
어? 어.
음, 어, 그래.
어.
<laughs> 어, 그래.
어.
어, 그래.
<laughs> 아, 나 방금 성,
아, 고개, 고개 숙이세요.
어, 그래.
성대모사 할 뻔했어.
고개 숙이세요. 어, 아, 나 맥주 안 따랐어.
어, 안 따랐어, 안 따랐어.
됐어.
묵네?
음, 뭘 묶어.
묵네? <laughs> 근데 제주 두 개 주면 되는 거지? 두 글자?
들어와!
오케이. 입술, 입,
입으로 해줄까?
술.
솔직히 섰어.
오케이, 인정.
솔직히 샀어? <laughs> 아, 참신했다, 참신했다.
와, 어,
인정, 인정.
오케이.
참신했다.
잘했죠.
아, 근데 이번 거 잘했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씨, 이렇게 재밌는데 마셔야 돼?
아, 그래 조금 조금 주는 거지. 벌주는 벌주니까.
그러면은
음.
어, 두 글자. 아, 예, 좀만, 좀만 당겨줘.
제시어 두 글, 제시어 두 글자 간다.
어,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
안경, 안,
안 보여요.
경.
경찰 아저씨.
먹자 그냥. 어, 저 맥, 맥주, 맥주 줘.
아, 진짜 빡칠라 그래. 아, 아, 잠깐만, 소주.
아, 이거 뭐야. 와, 아, 그냥 안, 안 보여 하지 말걸. 안 대요 할걸.
먹어.
아, 빡칠라 그래, 진짜로.
바로 제시어 줘.
응.
구,
구질구질하네.
도.
도끼 자국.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술 딱 한 게임 남았거든? 한 게임치?
응.
셋이 한 번씩 해. 제일 노잼인 사람이 이거 다 마시기. 순서는 가위바위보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외보? 아,
제시어 바로 오, 십 초 안에 주세요.
오케이. 야, 쉬운 거.
십 초 안에.
인형. 인,
인형 같다.
형.
형이랑 하고 싶어.
이렇게 일단 킵. 제시어 주세요.
브이엘이네.
오케이. 바지, 바,
바지 안 입었어?
지.
지영아?
들어와.
간다.
들어와.
들어오노?
들어와, 들어와.
영화.
영, 영화?
영. 영화. 영.
영화 볼래?
화.
화장실에서.
오.
오케이, 나는 아닌 것 같다. 딱 보니까 둘, 둘 중에 한 명이네.
아.
아,
아, 오케이. 투표하자.
아 너무 뜬금없어서 웃겼어.
이렇게, 이렇게 지목하는 거야. 가장 재미없었던 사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걸릴 줄 알았는데. 아니 이게 아 씨발.
아, 화장실에서 뭐야.
아니 너무 넋 놓고 있다가 아 씨발.
알았어, 마실게.
아니 솔직히 난 영화 보고 싶다 해서 얘 끝났다 생각했어.
일단, 일단 마실게.
존망했어. 어. 물 마셔.